안녕하세요. 건축설계 꿀팁 저장소입니다. 오늘은 boiling 현상의 원인과 방지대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oiling 현상이란? Boiling 현상이란 현장에서 사질 지반의 굴착공사 시 흙막이벽 뒷면의 지하수위와 굴착저면과의 수위 차이로 인해 내부의 흙과 수압의 균형이 무너져서 굴착저면으로 물과 모래가 부풀어 오르는 현상을 말한다. 물과 섞인 모래가 부글부글 끓어서 그 모습을 boiling이라고 이름 붙였다. Boiling 현상의 원인은 1. 흙막이 근입장 깊이가 부족할 때 생긴다. 2. 흙막이 벽 배면의 지하수와 굴착저면의 수위차가 크게 날 때 발생한다. 3. 굴착하부의 투수성이 큰 사질층이 있을 때 발생하기 쉽다. Boiling 현상의 방지 대책 5가지. 1. 지하수의 배수 대책 방안을 마련한다. 2. 근입장 깊이를 충분히 확보한다. 3. 지하수위를 낮춘다. 4. 흙막이 주변 차수공법을 시행한다. LW, JSP. 5. 지반 개량공법을 시행한다. 이번 영상에서는 boiling 현상의 원인과 방지 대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